이강인 프리킥 붙였어. 좋아, 연결됐어, 연결됐어. 이거 넣으면 기점이다. 오, 강인아!
아우.
아쉽다. 따라갔는데 뒤에서 이렇게 파울 일어났어, 이강인. 그래도 잘했어요. 프리킥 때리고. 강인아!
잘 도와섰다.
좋아. 야,
주고.
역시 잘 돌아. 2대1. 와! 잘해. 이번엔 벤투 감독이 조금 더 쓰자. 두 경기 중에 하나는 주전으로 뛰게 하자. 카메룬 경기에 주전으로 한번 써봅시다. 카메룬. 걸렸다.
어우.
마요르카 골! 크로스가 중간에 한번 걸렸는데 떨어지는 볼. 마페오 1대0. 아, 일단 이겨야 돼. 팀이 이겨야 돼. 팀도 이기고.
그렇죠. 예.
아, 강인이 좋아. 좋아! 빠져, 빠져, 빠져. 오, 무리키!
예.
아우! 왜 쟨 축구는 머리로만 하는 거야? 조금 다이빙 헤더 했어야 돼?
그냥 제가 이 경기 재미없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 경기 한 골 승부 나고 한 골로 마요르카가 이길 거라고 했고.
와, 진짜 재미없다 이거.
뭐 그냥 오늘은 1대0 승리에 집중한 것 같아요.
내가 딱 봐도 그래 지금.
예, 승리 자체가 너무 없으니까 딱 1승밖에 없었잖아요. 라요 바예카노전.
어! 아!
아이고, 야, 이거 완전 실점 막.
마페오!
오늘 MOM은 뭐 실수가 없었던 건 아니어도 마페오겠네요. 한 골 넣고 한 골 막았고. 이대로 끝나면은 마페오겠네요. 오늘 MOM.
좋아, 강인아, 좋아. 한번 보여주자. 강인아, 파울.
뭐야?
오!
저건 처음 민 건 그렇다고 치더라도 두 번째 민 건 아니 왜 이강인한테 왜 카드 줘?
아, 둘이 싸웠으니까.
그래도 뒤에서 저렇게 계속 밀었는데. 아니, 처음 민 건 그러려니 하는데 두 번째
그 경기 막판에 있었던 그 장면부터 한번 얘기해 봅시다. 푸이그말하고 이강인하고 터치라인 쪽에서. 예.
예.
아, 난 저 쌈 나는 줄 알았어.
예.
이강인 선수하고. 이강인 선수는 이제 거의 막판이었기 때문에 그 예전에 브라질의 데니우슨이 잘하던 거 아닙니까?
예.
이기고 있을 때 드리블해서 지키기.
예, 그 사이드에서 예, 볼 터치해가지고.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푸이그말이 와가지고 이렇게 빵 쳤어, 어깨빵을.
그렇죠. 한번 밀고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느리게 일어나니까 또 뒤에서 또 밀었죠.
이강인 선수도 이제 이렇게 막 너 나 왜 밀어 이렇게 했는데 주심은 이제 그 장면에 대해서 둘이 이제 감정 싸움을 했다.
예.
그래서 이제 카드를 하나씩 다 양쪽 받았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얘기도 하는 거지. 야, 그거 당한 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사실 또 거기서 이렇게 또 반응을 하면 또 주기도 합니다. 근데 여하튼 이거 왜 또 두 번이나 밀어? 한 번만 밀지.
그러니까요. 한 번 민 거는 좀 이해가 갔었는데 왜냐면 사이드에서 너무 대놓고 끌었으니까 거기서 민 것까지는 뭐 파울을 감수하고 할 수 있는 행위였다라고 봤는데 그 뒤에 민 거 그거 감정이죠. 진짜 감정 실린 거죠.
그래서 뭐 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고 막판에 막 이제 서로 그러니까 이게 한 골 승부였잖아요. 그러니까 막판에 또 골키퍼 잡으려고 하는데 발 빵 차가지고 열받은 마요르카 팬들이 막 집 모자부터 해가지고 다 던지고 던지고.
예. 근데 뭐 그것도 일단 골키퍼한테 파울을 범한 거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 상황에서도 골 못 넣더라고요. 끝까지 골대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예요. 뭐냐면 마요르카가 약팀하고 만났을 때 <laughs> 선제골을 넣게 되면 그 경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제대로 보여준 경기입니다.
예.
예. 마요르카는 말이에요. 사실 마요르카 자체가 지난 시즌 강등의 위험에서 벗어난 팀이고 전력이 세지가 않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매우 실리적인 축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장신의 무리키를 딱 내놓고 이강인 선수를 아래쪽에다가 이제 프리 롤로 해놓은 다음에 롱볼과 카운터를 중심으로 하는데 상대가 약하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약간 뇌절이 오기 시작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는 약간 살아남는 생존 축구와 강팀의 맞춤형 <laughs> 전략을 써놨는데 상대가 약해. 알메리아가 이제 승격팀이잖아요.
네.
예. 근데 골을 넣었어. 지켜야 되는데.
네.
<laughs> 벌써부터 경기가 이상해지는 거야. 너무너무 재미가 없어. 예.
일단 뭐 라인 내리고 플레이를 했죠. 예, 그러니까 그나마 그래도 전반전은 그래도 마요르카가 조금 더 공격을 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슈팅 숫자에서도 4대3 뭐 이거 조금 우습긴 하지만 4대3 기록을 하긴 했어요. 근데 후반전 들어서는 마요르카가 아예 대놓고 수비만 했고요. 그래서 이제 슈팅이 후반전엔 딱 1회밖에 없었습니다.
한 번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이렇게 저기 나로로 쏘아올린.
예.
예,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상대가 약하다고 그랬잖아요, 전제가.
예.
근데 마요르카 골을 넣으니까 후반전 시작했는데 라인을 내려버리더라고.
예.
문제점이 어떻게 발생되냐면 내리면 사실 상대가 알메리아가 와가지고 공격을 해야 되잖아. 근데 약팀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이 팀도 <laughs> 공격을 못해.
예.
<laughs> 알메리아도 공격을 못해.
예.
근데 마요르카도 더 웃긴 게 뭐냐면 장신 무리키를 앞에 세워놨는데 라인을 내렸잖아.
예.
그러니까 무리키가 하프라인을 서 있거나 그 밑으로 와 있어.
예.
무리키를 쓸 수가 없어. 왜냐면 얘는 박스 근처에서 머리로 떨어뜨려줘야 되는데 대갈사비로.
예.
이 내려오니까 나 저보고 뛰어가라고요? 이런 거잖아. 무리키가 나보고 저기 뛰어가라고요?
무리키 교체할 때 약간 조금 화를 내기도 했죠.
그렇지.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니 나보고 이런 축구 하라면 안 되죠 이런 느낌이지.
예.
짜증도 나고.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에게도 볼터치 기회가 특히 후반전에 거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전반전에만 패스 17회를 했었거든요. 근데 후반전에는 패스가 단 3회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 패스가 후반전에 강인이 3번 했습니까?
네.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마요르카 자체가 기본적으로 강팀들하고 경기를 할 때는 전체적으로 수비를 하더라도 공격은 이제 이강인과 무리키 둘로 플레이를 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상대가 강팀들은 라인을 올리니까 그 뒤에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가 거기서 이제 둘이서 만들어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건데 이게 약팀들끼리 붙고 또 특히나 이제 마요르카가 선제골을 넣어버리니까 우리는 이제 전원 수비로 가자 이렇게 돼버리니까 솔직히 말하면 무리키와 이강인은 후반전에는 없는 선수나 마찬가지가 됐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다 내려가서 이 앞에 원래 그 쓸 수 있는 전술이 나오지 않으니까.
예.
이강인 선수의 전체적인 스탯은 지금 일단 heatmap을 놓고 보면 완전한 프리 롤이에요.
네.
완전한 프리 롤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뭐 이선 쪽에서는 이번 시즌 소화하는 그 롤을 하고 있어요. 모든 지역을 다 띄워주고 있는 게 있고, 그다음에 꾸준하게 6경기 연속 선발. 오늘 풀타임이죠.
예.
그러면 6경기 중에 꼭 절반을 풀타임 뛰었네.
네, 세 경기째죠.
뭐 하여튼 다 선발이고요, 경기는. 근데 이제 오늘은 사실은 저는 이제 아까 그 처음에 말씀드렸던 경기의 양상 때문에 이강인 선수의 볼터치나 장면이 조금 부족했던 것도 있고, 또 하나 살짝 얘기를 한번 해볼 건 이거 있는 것 같아.
예. 예.
오늘 우리가 초반에 이강인 선수가 좋아졌네 라고 했던 건 두 가지, 크게 보면 예년에 비해서 두 가지인데, 하나는 플레이의 속도가 빨라졌다는 거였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 턴이나 드리블 횟수를 좀 줄이고 간결하게 하다 보니까 플레이의 속도가 빨라졌네.
네.
이거였고, 이제 두 번째가 수비에 대한 것도 상당히 좋네, 이런 거였는데, 오늘은 이 첫 번째 앞에 경기보다는 조금 볼을 끄는 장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요거는 사실을 살짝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 왜 그래서 그러봐요.
의욕이 조금 있었던 것도 있어 보여요.
아, 의욕.
예, 왜냐면은 압박도 평소보다 시작했을 때 굉장히 강하게 가더라고요.
계속 자기가 수비 압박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이전 경기들에서도 그러니까 이번 시즌 많이 발전한 부분이긴 하지만요. 오늘은 더 의욕적으로 나서는 느낌도 들긴 했었고요. 예, 그리고 또 어쨌건 간에 알메리아가 약팀이니까 개인 플레이를 조금 보여주려고 했던 부분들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강인 선수도 이렇게 텐션을 타는 선수잖아요.
예.
예, 그래서 흐름 지금 이제 국대도 다시 뽑혔고 뭔가 더 보여주고 싶고, 오늘 이제 시즌 두 번째 승리입니다.
예.
마요르카에게는. 여기서 내가 꼭 잡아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감독이 날 6경기 연속 선발 다 뛰어주고 있잖아. 여기서 뭔가 해서 약간 올라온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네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도 하나 있고, 그다음에 그건 제가 중계 때도 그 말씀드렸던 포인트인데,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 가끔씩 예를 들면 저러 무슨 몰디브 예를 들면 아니면은 뭐 오만 이런 팀들하고 경기를 할 때 가끔씩 우리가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거나 경기를 되게 못할 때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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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럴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선수들이 갑자기 볼을 끌기 시작해. 왜 그랬어 그러면 다 그래요. 처음에 상대가 만만하잖아.
네.
쉬워. 그러면 내가 볼을 제껴서 다 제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그러니까 점점 원래는 어려우면 더울수록 내가 어떻게 막 상대가 센데 혼자 드리블 하나. 그럴 때는 탁탁 주고 빠지려고 하잖아. 근데 상대가 만만, 아 내가 지금 제끼고 골 넣을 수 있어.
원더골 뭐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경기가 만약에 골이 안 나오면서 계속 진행되다 보면은 초조해지고 그러면서 힘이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슈팅이 뜨고 이러면서 이변이 발생하는 상황들이 나오죠.
그렇지. 그래서 그런 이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지 뭐 큰 흐름으로서는 이강인 선수가 지금 좋다.
예.
예, 그리고 국가대표 뽑혀서 이번에 이제 올 텐데 와가지고 저는 큰 흐름을 봐야 돼요. 이 경기는 그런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차라리 조금 이 경기가 만약에 마요르카가 안 좋게 흘러갔었으면은 이강인 선수가 후반 와가지고 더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있었을 텐데 그냥 뭐 1대 0으로 전반전 마치니까 후반 들어서 수비적으로 내려앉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후반전엔 뭐 아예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없었죠. 패스 자체를 받지 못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이번 경기에 어떤 그런 게 있고 뭐 아까 어떤 분들이 그럼 월드컵 때는 어떠나요 이러는데 월드컵 때는 상대 강하잖아.
예. 그렇죠.
<laughs> 그런 전술이 또 맞춰 있잖아요. 근데 뭐 그런 상황 논리 같은 게 있을 수는 있는데 뭐 전체적인 큰 흐름을 보자. 괜찮아요. 그리고 저 무엇보다 팀이 이겼다는 거죠. 예, 이런 경기는 어차피 아까 봐요. 마요르카 경기 딱 끝나니까 팬들이 빠바스잖아.
예. 예.
사실 지난 시즌 강등될 뻔했던 팀인데 지금 어쨌든 시즌 두 번째 승리를 거뒀고 괜찮게 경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그게 선수가 잘 되는데 팀이 너무 안 좋으면 선수 평가가 떨어질 수 있는데 어쨌든 이강인 선수도 이렇게 큰 흐름은 올라오고 있고 팀도 승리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결과다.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어쨌건 승부 예측 얘기했을 때 지로나 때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이번 경기 앞두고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 경기 한 골차 싸움 날 거다. 그리고 예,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강인 선수의 활약을 보려면은 도리어 강팀들하고 붙을 때 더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재미없을 거다.
아마도.
막 그렇죠.
예, 왜냐면은 상대가 공격적으로 올라오고 마요르카는 둘을 통한 역습 축구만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강인과 무리키가 좀 무언가 보여줄 수 있는 경기들. 실제 이강인 선수가 가장 활약이 좋았던 경기들이 뭐 베티스 경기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레알 마드리드전이라던가 다 강팀들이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마요르카 경기 쩌리들이랑 경기할 때는 우리 입축하지 말까요?
<laughs>
입중계 입축구랜다. 후반전은 너무 재미없어서 재미는.
예.
<laughs> 강팀들하고 경기 최소한 허리로 잘라서 위에 팀들하고 경기할 때만 우리 하는 걸로 입중계. <laughs> 자, 그러면 저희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예. 예.